라하베 시간표입니다. 어, 성경의 시간표 중에 어느 시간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한국과 세계 교회가 급속하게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국 세계에서, 어, 전도자들이 일어나서 모여야 되겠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이제 토요일에 모여서 많은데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Ask, so 예, 지금 전 세계 교회 예, 주일 학교는 거의 없습니다. So right now, 예, 한국 교회도 어 주일밖에 없는 교회들 절반이라고 합니다. So even now, don't have 아, 여러분들이 전도자로 여기에 모이셔야 됩니다. 예 성경에 보세요. Look at the Bible. 전도 성교 끊어졌을 때마다 하나님은 중요한 시간표를 주셨어요. 그 시간표를 볼줄 아셔야 됩니다. You must be able to see that time 예. 희제사들이로 나가라. 그래서 나왔습니다. 출애굽기 14장 9절 11절에 보면 홍해 앞에 놓인 겁니다. 여기서 아, 원망하는 사람들이 나섭니다. 이 홍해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But then there were those who the red 네, 이렇게 언제든지 아주 중요한 시간표 속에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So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Look at the Bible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가장 얼마나 중요한 시간표입니까? 가난땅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 없다는 사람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전백성이 통곡을 했어요. 언제든지 전도와 선교를 놓고 하나님은 중요한 시간표를 내신 겁니다. So missions, 아니 가나안 땅 입구에 들어가게 됐는데 정탐꾼 10명이 갈수 없다는 거예요. 그때 요수와 갈렙은 갈수 있다는 겁니다. At time, said, no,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So look at the Bible 언제든지 전도를 놓고 하나 되는 걸깨트리는 운동하는 거, 하나 되는 이런 운동들이. 시대 마다 가장 중요한 시간표로 나왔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교회에서 경쟁 걱정합니다. 정말 전 교인이 이 전도 시간표를 놓고 원네스가 되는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이 뭡니까? 친국가전 세계 재앙이 무너져야 되겠습니다. <놀람> 교회가 올바른 교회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The church must stand as the correct church. 맞다, 맞다, 싸망 올바른 교회에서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직 복음붙 잡고 전 도의 완 램으로 되어져야 한다. 성 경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를 보세요. 이제 나가 성전을 재건해라. Now go back and rebuild the temple. 총독에게 얘기해라. 그리고, 제사장에게 얘기해라. 장로에게 얘기해라. 모든 백성에게 얘기해라. 이런 중요한 시간표들을 한번 잘 보세요. 성경에 어떠만 많이 있으면 여러분 아는 것만 지금 뇌야 그런 겁니다. So you know well. so 성경에 아주 중요한 시간표들 한번 보세요. 드디어 전도 운동이 시작된 겁니다. Finally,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여러분이 이 축복을 지금 회복하는 자리에 앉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에는 전도자들만 모여라. So, on 토요일날에는 전도할, 전도시대 움직일 랩넨트들만 모여라. So on 이 시대의 위기에 막을 자는 모여라. 여러분, 전도를 하고 기도하는 중에 토요일에는 중요한 전도운동을 는 정말로 시대 바꾸는 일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자. 오늘 기생, 나합을 한번 보세요. And today look at the prostitute. 중요한 시간표에 들어왔습니다. So 어떤 시간표입니까? What kind of time schedule was it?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정탐꾼을 숨겼어요. As you know very well, she hid spies. 이게 그냥이 아닙니다. And this was not just anything. 중요한 시간표를 본 겁니다. So she saw a very important time schedule. 정탐꾼이 와서 오늘 요수와 이장 1절에 보니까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했다. So in Joshua chapter 2 verse 1 we can see that the spies they lodged at the house of the prostitute Rahab. 자, 이 보세요. 지금 이 정탐꾼이 말하다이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누구 집에 왔는가 하니까 기생 라합의 집에 돌아왔다 말이에요. So these spies whose home did they end up in? They ended up in Rahab's house. 이걸 누가 본 거예요? And somebody saw it. 보고는 왕에게 보고를. 했어요. Saw it and it to the 이 나라를 지금 무너뜨리려고 하는 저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이 정탐꾼이 들어왔는데. 나아비 집에 들어갔다. Spies from the Israelites from the Hebrews that want to destroy our city came into our city and is in the house of Rahab. 자 그러니까 왕이 사람을 보냈잖아요. And that's w h y t h e king sent people. 말은 좀 무시무시한데 경찰이나 군인들 온거요 지금 이게 정탐군. 어디 숨기냐. The o p l soldiers or policemen they were uh, in the house of Rahab looking for the spies. 이 장사들 실절 나아비 그지 말하는 겁니다. In chapter 2 verse 4 7 Rahab lied to them. 아, 이지 너무서 잘이 갔다고. Oh the spies they went out 지금 장 자기 집에 숨어 있는데. 이렇게 나합이 지금 거짓말 하는 거죠. 도망가 처리 갔다. And so we have lied to them. 그러니까 이이 사람들 이, 이 사람들이 잡으러 막을 갔겠죠. 여러분, 그냥 얘기를 보지 말고요. 사실 이런 일이 일어났다 생각해 보세요. 이게 굉장한 일이거든요. Don't just think of this as a story, but think of it as something that really happened. This is tremendous. 더 중요한 게 나옵니다. 이 나합이 숨기고 난 뒤에 정탐꾼에게 들려준 소식입니다. Spies, 자, 2장 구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틀림없이 2장 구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확신 내가 아노라 하습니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것을 확신한다그 했어요. So 그동안 소리를 쭉 들었죠. 그리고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And in verse 9, she said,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는다. 중요한 걸 얘기하죠. 이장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What does it say? Chapter 10? 너희가 애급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 께서 너희 앞에서 홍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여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왕 시온과 옥에게 행한 일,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자리 보통이 아니죠? 지금 애굽에서 나올 때와, 지금, 거기에 전쟁일 때, 소문 우리가 다 들었다. 자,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And she gave very important confession. 우리가 듣자, 11절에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하나, 사람이 정신을 일어나니, 너희의 하나님 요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나는요 정탐꾼을 숨긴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여기 지금 밤 나와요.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자 중요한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12절 13절의 요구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달라. 그리고는 정당군을 피진시키는 겁니다. Out, 이게 이게 나합의 한 일입니다. 이이 so di, 이 사람들에게 중요한 말을 했잖아요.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일어난 소문을 우리는 들었다. All t 애굽에서 일어난 일을 들었다. We heard that in Egypt. 이제 말씀을 바로 들은 거죠 so she heard the word. 지금 모든 군인들과 이 사람들은 간담이 녹았다. The 이걸 전달해 준 겁니다. So she that news to them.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 정탐꾼에게는 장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이걸 붙잡고 간 겁니다. 여러분이 어느 시간표가 중요한 시간표냐? So 이게 좀 중요합니다. 그렇죠? 어느 시간 이 증거를 가지고 증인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So 절대로 틀린 말 듣지 마시고 전도자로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아니, 다락방은 아직도 그뭐여가 뭐하느냐? 전도합니다. So, so 한국교회 더 이상 감소, 재앙 저주 막아야 됩니다. 전 세계에 일어나는 우상문화, 귀신문화, 사단의 모든 문화 막아야 됩니다. 지금보다 더 많은 전도자 일어나야 됩니다. We need even more to arise than now. 이걸 말해 막는다는 문용은 절 그리스도요. 더 이상 더 위기 오면 안 됩니다. 굉장한 중요한 것을 전달해 주세요. 이러니까 벌써 2장 23절, 24절 보세요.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누의 아들 요수아에게 나아가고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24절에 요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다이다 하더라. 얼마나 중요한 일을 했습니까? 아주 중요한 걸 정탐꾼이 듣고 가서. 요수아에게 전달한 거요. 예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에 증거가 돼가지고, 3장 1절, 13절 요단을 담대히 건너라. So 이렇게 된 거요. 예 만일, 라합이 이 얘기를 안 해줬더라면요, 정당국들이 갔다 와서, 보니까 성이 있고, 아주 강한 군인들이 있고 이게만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요단을 건널 수 없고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아니 또요단은 건널 수손 칩시다. 그데 여리고를 어떻게 무너뜨립니까이 답이 사실상. s 생나합에 전달한 이 증거 때문에 생긴다는 힘이오. So, 이런 전도자 되시길 바랍니다. Kind of 아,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 축복 누르게 되시길 바랍니다. Anything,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정확한 복음 때문에 이 허감 세들은 간담이 녹았다. 열리고 문은 굳게 다쳤다. 도는 거. 간단해요. 자, 이렇게 요소 이 시간표 중에서는 갈렙이 나합입니다. 그 정도가 아니지요. 여러분이 한 사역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디에 들어갑니까? So right small, in? 이 족보도 족보 나름이죠 구원 역사의 족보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나합이 구원 받아 들어가게 됩니다. So, was and then she was to the 여러분 아시다시피 살몬과 결혼하여. 보아스를 낳습니다. As you know very well, she married Solomon and gave birth to Boaz. 이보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벳을 낳습니다. And as you know very well, Boaz fathered Obed. 오벳은 이세를 낳습니다. Obed fathered Jesse. 이세는 다윗을 낳습니다. And Jesse fathered David. 이게 지금요. 라합의 후손입니다. So, David is a of Rahab. 여러분 성경은 그냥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전도자의 작은 걸음이 이런 큰 역사를 낳게 돼요. Things, 물론 인간은 아닙니다마는 마태복음 1장 18절 25절에 그리스도께서 이 후손을 통해서 오시게 되는 겁니다. Course, man, then, 1, 오늘 여러분이 은약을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Today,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한 번도 빠지지 말고 삼원을 하세요. On, 저는요. 24시 전도 생각 늘성교 생각해요. So 하루도 빠짐없이요. e 이러니까 어떤 축복이 오는 거니까 24의 기도 응답 오기 시작했어요. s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100년, 200년, 1000년 동안 한다고 어렵게 생각했는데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서밋의 응답을 주셨어. So 자, 여러분이 오늘부터 하는 일은 굉장히 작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열리고 무너뜨리는 놀라운 역사로 전 세계 살리는 구원 역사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Break down save the world. 이 시간표는 어떤 시간표냐? What kind of time is this time 영원이라는 시간표입니다. This is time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요일마다 전 세계 핵심 모일 때는, 저 외국에서도 핵심 모일 때는, 가장 중요한 시간표 속에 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어떤 시간표냐? Kind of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내다보고 들어가는 시간표다. 이거는 그냥 시간표가 아니다. 어떤 시간표입니까? Kind of 개인을 구원하는 시간표이기도 합니다. 그런 정도가 아니고 흑암 문화를 무너뜨리는 시간표입니다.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재앙을 막는 시간표. 토요일 날 그냥 모이지 마시고 아침 일찍 일어 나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십시 하 하나님여 이 정말로 재앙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So, this, God, God, 말이 됩니까 교회를 살려 주옵소서. God, right 기독교인 감수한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하나님 세계 보고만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죽하면 교회가 동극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경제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합의 시간표를 보세요. 그냥 시간표가 have. 아닙니다. 나합은 복음을 듣고 선문들은첫 번째 기회입니다. So, Rahab after hearing this rumor, this was her first opportunity. 라합의 이 시간표는 마지막 기입니다 So, Rahab's uh, time s c h e d u l e is also the last opportunity. 이 라합의 시간표는 영원한 기입니다 And Rahab's time s c h e d u l e was an eternal opportunity. 이게 복음입니다. This is the 우리는 교만하거나 자랑할 건 아닙니다만은 감사해야 되겠죠. 전도자에 모이는 날이 핵심이다. 열세 yes, be 동안에 전도 실천해라. So, for six days, during the week, practice evangelism. 주일날 교회 가시거든 모든 응답을 확인해라. 여러분 내일 예배드리는 시간에 모든 영류간의 질병이 치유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전도자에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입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 여러분이 예배하는 시간에 이 모든 전도 운동 일어나는 힘을 회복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축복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의 핵심에서 이제는 그냥이 아니고 많은 전도자의 포럼을 해라 내일 교회 가시거든. 그냥 가지 말고 제자의 포럼이 일어나도록 만들어라. 교회수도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은 내일부터 이제 엿새 동안에 정인의 포럼을 이루어나가라. 토요일 날에는 전도자의 포럼으로 모여라. 이걸 가지고 내일 주일날 가서는 제자의 포럼이 일어나도록 해라. 여섯 동안에 정인의 포럼이 일어나도록 해라. 혹시 여러분 교회에 경제 문제 있거나 헌금이나 무슨 건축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생애 가장 중요한 이 헌신을 하세요. So, 일단 저희 부산에는 지난주로 그랬습니다. 우리 주제를 그랬습니다단한번 so, 그렇게 시킨대 했더만 아예 n d 수출 만들었어요. 모든 성전 건설에 관한 성경 구절을 다 찾아놨어요. We uh, so, uh, uh, read it e v e 응답부터 받아야 돼요. Because you must first receive answers. 하나님의 역사가 뭔지 알아야 돼요. 핵심에는 그냥 오면 안 돼요. 여러분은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전도자의 포럼으로. 그때 기생 나합의 시간표를 일어나게 될 것이다. 내일 그냥 교회 가면 안 돼요. Tomorrow, go to 제자의 포럼을 가지고. 동안 증인의 포로. 앞으로 여러분 통해 귀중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Yes, future, 네, 여러분 하나님이 숨겨둔 나합에게 숨겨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So, Reha, well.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도자들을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전 세계. 복음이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So right now, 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이 급격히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의 전초전을 막을 수 있도록 전도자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So Lord, so 모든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전도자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